어, 보스 of boss. 뭐죠? 어디까지? 자, 왔습니다. 저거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이게 무슨 소리죠, 이게? 이게 무슨 소리죠? 자, 지나가고요. 신중하게 지나갑니다. 이게 뭔지 몰라도 맞으면 딱 봐도 안 좋아 보이죠? 소리는 왜 이렇게 띵띵띵 하는지. 보스방. 뭐야? 아, 뭐 외계인이야? 갑자기 웬? 이거 안 맞고요, 이런 거. 야, 뜨거운 거 안 맞고요. 어, 버블? 버블? 버블 들어간다, 데미지. 아니, 뭐 평타 한 방에 사, 세 칸씩 달아, 피가. <clears throat> 그냥 록버스터가 짱인가? 아, 록버스터로 잡아볼까요? 자, 갑니다. 난 네가 피를 떨굴 걸 알고 있었어. 좋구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로 이거죠? 록버스터로 싸워볼까요? 록버스터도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데미지? 어머, 외계인이야? 갑니다. 와, 이게 안 들어가는구나. 아, 이것도 안 들어가네. 혹시?
안 들어가고요. 버블밖에 안 들어가나 본데. 잠깐만. 아, 좀 이따 쓰자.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알았어. <clears throat> 가보죠. 어려움 난이도 따위에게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찹, 찹. 찹, 찹, 찹. 자, 와리 한번 쳐주고요. 완벽한 와리가리. 자, 지나서 일단 플래시로 한번 시간을 멈춰보겠습니다. 이게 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지도 모르거든요. <clears throat> 물론 아무 이상이 없을 수도 있지만 밑져야 본전이기 때문에 써보죠. 와라 피콜로! 피콜로의 메뚜기인데? 하하, 아무것도 못하지. 멍충이 멍충이. 저도 아무것도 못했고요. 저 평타에 한 대 맞으면 많이 아픔으로 조심하면서. 야, 뭐 몸통 박치기가 더 많이 다냐? 할 수 있어. 무빙만 좀 치면 돼. 무빙! 최종 보스에게 들어가는 공격이 잘 없죠? <clears throat> 건방진 것? 건방진 녀석? 이거 맞으면 어떻게 되냐? 와! 와, 피단 거 봐. 세방감이야? 메가맨이? 메가맨인데? 자, 다시 갑니다. 자, 현재 네, 딱 네 시간 됐네요. 방송 켠지. 자, 이제 깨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도키도키 리터러처 클럽. 자, 빨리빨리 갑니다.
자, 그럼 최대한 이렇게 무빙 한번 쳐주면 일, 이, 삼 나오거든요. 일, 이, 삼. 이게 싹 하면 일, 이, 삼. 쫙 하면은 이런 눈물 같은 거에 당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갑니다. <clears throat> 일단 공격이 단순하다는 점, 그리고 피콜로라는 점을 감안해서 이기도록 하죠. 자, 좌우 무빙 계속 해주고요. 랜덤 에피 운동! 지금! 자, 충, 자세히 보면 딜타임이 충분히 나오거든요. 자, 거품 낭비하지 말고. <gasps> 아토믹 블레이드 안 들어가고. 아, 일단 몸통에 부딪히면 안 됩니다. 몸이 뭐 그, 장난 아니네요. <coughs> 아이 뭐 외계 생물이 거품에만 공격을 받아? 아, 이렇게 좀 뭔가 죽여야 약이 나올 텐데. 자, 갑니다. 자, 버블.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닿지 않는 걸 우선으로 합니다. 딜은 빨리 안 해도 돼요. 닿지 않는 걸. <clears throat> 피콜로와의 대전 갑니다. 맞을 거면 평, 제 평타를 맞아. 쟤랑 몸통 부딪히기는 안 돼, 절대. 아, 데미지 좋고요. 여태까지. 잠깐만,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아, 저거 맞았다, 저거. 아, 이거 맞나? 아, 잘못 본 거야. 피 왜 찼냐?
아니, 피가 왜 찼지? 아, 기가 모아진데도 끄떡이 없네요. 끄떡 안 하네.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거품뿐. 록버스터도 안 들어갑니다. 근데 한 목숨에 깨야 되네요. 그러니까 거품을 낭비하지 않고 최대한. 낭비라기보다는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이번에 깨죠. 너무 오래 했어. Try. 자, 내려와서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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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좋구요. 자, 지나가죠. 어, 왠지 배고픈 것 같아. 지나갑니다. <clears throat> 갑니다. 닥터 와일리. 그의 본체는 피콜로. 덤벼라 이 자식아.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닿지, 일단 닿으면 안 됩니다. 닿으면 피가 어마무시하게 까, 깎이거든요. 어깨 깡패라. 물론 우리의 메가맨도 굉장한 능력자지만 어깨 깡패한테 닿으면 아픕니다, 많이. 그래서 어쩌면 버블로밖에 상대 못하게 만들었는지도 몰라요. 어깨 깡패한테 한번 당해보라고. 보스는 무한대, 무한대를 그리며 계속 움직입니다. 보스에게는 뭐 특별한 능력은 일단 없고 약점 이의 공격을 받으면 체력이 차는 것 같기도 합니다. 봐봐요. 한 번에 죽었어. 한 번에.
말이 돼 이게? 원턴 킬? 피가 얼마였는데? 날 죽여주세요. 저에겐 버-, 거품이 필요합니다. 아, 저 공격 안 되나? 한번 때려볼까요? 저거 죽여서 만약에 아이템이 나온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지. 이렇게 죽을 필요 없거든요? 응, 아니야. 그냥 돌에서 나오는 거라 너, 너 따윈 어쩔 수 없어. <coughs> 킹간 메가맨이 녹물 세 방에 갑니다. <clears throat> 집중 조금만 하면 깨, 솔직히 깰 수 있거든요? 가겠습니다. 피콜로와의 대결. 피콜로 대마왕. 일, 이, 삼 피하고 무빙 한번 쳐주고요. 자, 별거 없고. 어, 뭐야! 다시 갑니다. 자, 깨야죠. 메가맨 마지막 닥터 와일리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갑니다. 쓸데없이 점프했다가 피만 달았죠, 아까. <clears throat> 가자, 가자, 가자. 점프하지마. 답답해도 무빙만 해. 하나, 둘, 셋. 하나. 오케이, 간다. 간다. 가즈아! 갑니다. 독타 와일리입니다. 허. 피콜로 나메크 성인 갑니다. 자, 몸통 박치기만 안 당하면 일단 되거든요. 자, 탄을 한 발씩 쏘기 때문에 공중에만 안 떠 있으면, 아, 뭐하냐 체셔야, 왜 그래. 일단 간 좀 봅니다. 나 피단 거 봐. 이거 어쩔 거야. 괜찮아, 깰 수 있어. 할 수 있어. 원래 고통 속에서 더 잘하게 되는 법이지. 시련 속에서.
제 공격하는 타이밍이 좀 예사롭지 않은데? 자, 딱 때리기 좋은 상황을 봅니다. 이렇게. 아, 이거 왜 맞냐 진짜. 제주야, 제주야, 그걸 왜 맞냐 진짜. 멍충아. <clears throat> 자, 이거 결국 버블 없어서 다시 죽어야 됩니다 또. 아, 이 버블 노가다를 얼마나, 얼마나 하는 거야? 목소리 왜 이래? 갑니다. <clears throat> 메가맨 투 그 마지막 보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버블 지나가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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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지나가고요. 지나가고요. 일. 타이밍 이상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일, 이, 삼 완벽. 오케이, 간다. <clears throat> 간다. 와일리 박사, 와일리 하카세, 덤벼, 나메크 세진. 아, 이거 왜 맞냐? 자, 간 한번 보고요. 이런 거 맞으면 안 돼, 체셔야, 진짜. 아니, 이런 거 왜 맞는 거야, 도대체? 몸통 박치기를 당하면 한 삼분의 이 다는 것 같거든요, 한 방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니, 이런 방법이? 이걸 그냥 뛰어가도 됐다고? 여태껏? <clears throat> 갑니다. 하카세, 와일리 하카세, 나메크 세진 잡아주죠. 버블 버블.
자, Hello Raven. Long time no see. 와, 나. 자, 마지막 메가맨 투 last boss 닥터 와일리 입니다. 오케이, 좋구요. 지금 여태까지 좋구요. 어, 한 대 맞았고 괜찮아, 체셔야. 지금! 자, 딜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지금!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다섯 칸 남았는데 네 칸 남았고 세 칸 남았고 없다! 제발 통해줘. 나도 록버스트. 아, 속성 이외의 걸로 공격하면은 저렇게 피가 만땅이 됩니다. 만땅. 아, 솔직히 세 칸 남았는데, 아, 이거 버블만 있었어도 잡은 건데. Retry. Try again. 까다롭네. 거품이, 버블이 약점이고요. His weakness. 그리고 거품 이외의 걸로 때리면 만피가 됩니다. 만피가 되는 거 오버 아닌가요, 솔직히? 외계인처럼 생긴 게 까다롭네. 건방진 녀석. <clears throat> 갑니다. 오로지 버블. 자, 완, 왔습니다. 닥터 와일리의 외계인입니다. 초록 외계인. 메뚜기 같이 생긴. 몸통 박치기 당하면 한 체력의 삼분의 이 나가거든요. 조심하고. 자, 불꽃 공격. 아유. 자, 딜 타이밍 제대로 봐줍니다. 어설프게 공격하다가 역공 당하면 괜히 아프기만 해요. 거품의 특성상 살짝 올라갔다 내려오겠죠? 그럼 살짝 타점 높게 잡아서 공격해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보스의 특징은 무적 시간은 없어요. 그래서 공격하는 대로 다 들어갑니다. 일반 쫄몹 때리듯이. 대신, 대신 한 대 맞으면 아프다. 집중해, 집중해, 체셔야, 집중해. 한 칸, last one. 단 한 칸. Nice! The Mystery of 닥터 Wily. Yeah. 뭐야 이. Be right back. Yeah. 닥터 와일리의 비밀이라고 합니다. 하하하하하. Clear. 닥터 와일리 굽신굽신 거리죠 또? 깼어. 깼습니다. 드디어 방송 켠지 네 시간 십구 분 만에 Clear! 자, 닥터 와일리가 마지막 보스가 좀 어, 많이 어려웠죠. 마지막 보스랑 마지막 전 보스가 어려웠는데 보스 특유의 무적 시간이 없어서 데미지가 그 일반 쫄몹 때리듯이 꼽는 대로 다 들어가는 게 이제 좀 큰 약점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항아리보다 더 암인강? 어, 항아리는, 항아리는 제가 여섯 시간인가 여덟 시간 걸렸거든요. 물론 한 번에 깬 건 아니고 이제 세 번인가 네 번에 걸, 세 번인가 네 번인가 했으니까. 그러고 항아리 다시 했을 때는 뭐 그랬는데 이건 메가맨 처음이니까 쉽지 않았네요.